10분 더 자도 돼. 지금 7시 5분이야. 민달이 학교 갈 준비해야지. 뭐 하는 거야? 수건으로 닦아야지.
저는 끝이랑 반바지랑 반스토킹입니다. 옷 갈아입으니까 가방은 다 준비했습니다. 이틀 동안 계속 입고요. 물론 맨날 화금은 학교티 입는 날이어서 줄넘기랑 학교티랑 입어야 돼요. 오늘 아침 메뉴는 계란밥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지금 물통을 찾고 있어요. 어제 30도, 13도로 내려갔는데 오늘은 몇 도로 내려갔을까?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. 몇 도예요?
100도면 더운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전원을 껐습니다. 아, 나 뭐 안 가져왔다.
다행이다. 왜 공기가 안 나? 학교 갈 때는 차도 조심해야 돼요. 앞에 뒤에 다 살펴봐야 돼요. 금요일이라서 기분도 엄청 좋아요. 왜 좋냐면 체육하잖아요. 여기 건널 때는 조심히 건너야 돼요. 지금 몇 시예요?
8시 17분.
자, 학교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